등차 수열 AN에서 일반항 구하래요. 자, 15번째 항은 A 플러스 14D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12고요. 세 번째 항은요, A 플러스 2D라고 쓸 수 있지. 얘가 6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연립을 해주시면 얼마입니까? 12D는 마이너스 18, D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찾았어요, 공차. 그러면 D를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자, A 플러스 2에다가 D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요. 얘가 6입니다. 이렇게. 자, 그럼 약분, 약분이고요. 이 마이너스 3 저쪽으로 이항하시면 A는 얼마가 나와요? 9가 나오지. 자, 그래서 일반항 AN은 초항 9 더하기 n-1 D, D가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2분의 3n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고요. 9는 2분의 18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n 플러스 2분의 21. 아이고, 이거는 다 분수 나왔어. AN은 마이너스 2분의 3n 플러스 2분의 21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됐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일반항 구했으니까 얘 구해주시면 되는데, 아하, 이 절대값이 씌워져 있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계산. N이 1이면 어떻게 되는 거니? 1이면, 우선은 1이면 양수 나오겠다, 그치? 2분의 21이 크니까. 그럼 어디서부터가 음수가 나오는지가 궁금하잖아. 그래서 그 음수 나오는 구간부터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일반항이 마이너스 2분의 3 n 플러스 2분의 21인데, 자, 음수가 나오게 될 때 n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이항해 주시면 2분의 3n이 크다. 2분의 21보다. 자, 양변에 자, 2, 2 곱해주시면 없어지시고 3으로 나눠주시면 7. 아, n은 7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 그치? 아, 7이면 0 되네. 그치? 7이면 0 되는 거니까 0보다 작으려면 8부터 여덟 번째 항부터 음수가 나온다는 거야. 오. 자, 여덟 번째 항서부터 음수가 나오니까 첫 번째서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는 양수가 나오겠죠. A1, A2. 어차피 양수는 절대값 그냥 벗겨지잖아. 일곱 번째 항까지. 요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요, 음수가 나오는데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지. 자, 봐봐요. 절대값의 여덟 번째 항이잖아. 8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얼마야? 8 집어넣으시면, 자, 마이너스 2분의 3, 8은 24 더하기 2분의 21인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지만 얼마라고 한다고? 우리는 마이너스 2분의 3 절대값. 이거라고 얘기해.
이게 돼요? 절대값 취했으니까. 근데 공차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그러니까 그 다음 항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분의 6 이렇게 될 거고요. 또 그 다음 항에 마이너스 2분의 9 이렇게 되겠죠. 땡땡땡땡 해가지고 몇 번째, 20번째는 여기다 20 집어넣으면 되겠지. 20 집어넣으면. 자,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니? 여기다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2분의 60 더하기 2분의 21 마이너스 2분의 얼마야? 39 이렇게 되겠네. 그죠? 마이너스 2분의 39. 그럼 얘는 이거네. 자, 봐봐요. 얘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열, 그치? 이 수열의 합이니까 2분의 항의 개수가 7개고요. 초항 알아? 초항? 초항은요, 얼마냐면 A가 아까 얼마였더라? 9였잖아. 초항 더하기 끝항, 일곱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이 얼마여서 7 집어넣으시면 0 나왔잖아. 요렇게 되면 되겠지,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공식 쓴 거야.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이런 수열인 거야. 2분의 3 더하기 2분의 6 더하기 땡땡땡 해가지고 얼마? 2분의 39. 이거란 거죠, 그치? 자, 그래서 얘는요, 2분의 얼마냐? 9, 7, 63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계산해야지, 이제. 등차 수열이야. 공차가 2분의 3인, 그치? 공차가 2분의 3. 그러면, 짠! 해가지고 2분의, 이거 항의 개수 알 수 있니? 8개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봐봐요. 20개잖아. 1서부터 20개 중에서 7개는 빼니까 얼마? 13개가 남았겠지. 13개. 그렇게 하고 초항은 2분의 3이고요. 끝항은 얼마야? 2분의 39. 그쵸? 2분의 39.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산. 2분의 63 더하기 그 다음에 2분의 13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2분의 42. 42는 21이네, 21. 그쵸? 21. 그럼 13 곱하기 20은 또 얼마야? 13 곱하기 21. 계산이 복잡하네. 1, 3은 3, 1, 1은 1, 2, 3은 6, 2, 1은 2 해가지고 273. 그쵸? 2분의 63 더하기 273. 얘는요, 2분의 6이고 3이고 3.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2로 나눠주시면 얼마야? 2, 1은 2, 2, 6, 12, 2, 8에 16, 168. 오케이? 자, 그래서 합은요, 얼마입니까? 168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지. 오케이?